네, 안녕하세요. 어, 남동공단에 위치한 남동탑 부동산입니다. 아, 오늘은 인천 남동구 논현동에 있는 이제 근린생활시설, 어, 건축물 대장에 나와 있는 이제 요 일 층 상가인데요. 어, 일 층의 면적이 약 사십 평으로 등재가 되어 있는 그러한 상가를 소개시켜 드립니다. 바닥은 현재 이제 타일 형식으로 되어져 있고요. 이제 공장 내부에 이제 이쪽 왼쪽 부분이 이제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화장실이 있는 그러한 구조, 그리고 어, 천장에 보시면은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, 냉난방기가 이제 이 기가 있는 그러한 상태입니다. 이 냉난방 시설은 이제 작년인가요? 작년에 이제 소유주 분께서 어, 요 제품에 이제 에이에스를 불러서 확인해 봤더니 이제 그 가스만 충전을 하면은 이제 사용 가능한 그러한 상태라고, 어, 말씀을 하셨다고 그래요. 그래서 뭐 냉난방 시설 설, 설치하는 데 있어서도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데, 이렇게 이 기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도 상당히 세이브를 볼 수 있는 그러한 상가입니다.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업종은, 음, 이쪽 상가 앞쪽에 이제 주차를 할 수 있는 부분이 한 네 대 정도, 어, 그 공간이 있습니다. 그래서 물론 이제 이, 여기 공간은 이제 다가구 주택 겸 근린생활시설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퇴근 시간 이후에는 이제 주택에 거주하시는 임차인들께서 주차를 하셔야 되겠지만은 보통 낮에는 이제 그 주차 공간이 텅 비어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스팀 세차, 어, 전문 샵이라든가, 그리고, 어, 전문 디테일링 샵이라고 그러죠. 요즘에 자동차 전문 디테일링 샵으로 이제 만드셔도 될 것 같고, 이쪽 끝에 보면은 이제 트렌치 시설이 되어 있는 그러한 공간이거든요. 그래서, 음, 주문용, 주문용 이제 케이크 전문점이라든가, 아, 주문용 이제 떡 전문점으로, 어, 사용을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고, 어, 고객이 바로 앞에 이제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차량을 주차하고 바로 픽업할 수 있는 그러한 구조로, 어, 사용을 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남동공단, 어, 인근에 있는 인천 남동구 논현동, 어, 상가 일 층 사십 평, 어, 보증금 삼천만 원, 어, 월차임 이백만 원으로 계약이 이루어집니다. 자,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, 어, 남동공단에 위치한 저희 남동탑 부동산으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